우리 주님께서 이 감람산으로 이제 가십니다. 주님께서 우리 칠 장 부분에 보면은 여러 가지 논쟁, 또 잡혀온 것들, 뭐 이런 것들이 다 지나가시고 감람산으로 가시는 것을 우리가 일 절, 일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요한복음 칠 장은 논쟁의 장이었습니다. 근데 그 논쟁 후에 우리 주님께서는 왜 감람산으로 가셨을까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칠 절 말씀을 읽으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난, 쉬시니. 이 감람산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쉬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어, 하나님의 참 하나님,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죠. 그렇기 때문에 그분에게도 쉬는 시간이 필요하셨습니다. 그래서 감람산에 가셔서 그분은 쉬셔야 되셨던 거죠. 근데 그분의 쉼은 이 육체적인 쉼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쉼은 이 영혼의 쉼도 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에 따라 감람산으로 가시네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주님께서는 습관에 따라 감람산으로 가셔서 쉬셨는데 그 쉬는 곳에서 무엇 한다라고 이야기하시죠? 이 기도하시죠. 제자들에게 너희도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부, 우리 예수님의 이 쉼은 작전 타임 시간과 같습니다. 인생의 최대 결정권자 하나님이신 그분과 인생의 작전을 짜는 시간이 예수님의 기도 시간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죠. 주님은 쉬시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분의 쉼은 육체의 쉼만 있는 게 아니라 영혼의 쉼까지 있었던 거죠. 오늘 이 새벽이 오늘 우리에게도 쉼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과 함께 같이 작전을 짜고 주님 안에 우리 깊게 머물면서 우리 육체와 영혼이 쉬게 되는, 또 회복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그렇게 감람산에서 기도하시고 쉬시고 다시 내려오셔서 성전에서 가르치시죠. 그렇게 일도 하셨는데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또다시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 팔 장 이 절에서부터 사 절 말씀이죠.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돌아오시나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육 절에 의하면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고발할 조건을 찾기 위해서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예수님께 시험에 빠지게 하려고 그를 추궁하기 위해서, 그를 덫에 올가미에 이렇게 잡기 위해서 물어보는 거죠. 여러분, 인생의 고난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하시고 그렇게 쉬시고 또 일하셨는데 그 인생에 또다시 고난이 찾아온 것을 오늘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고 예수님처럼 살려고 노력한다 하더라도 고난이 다 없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들은 계속 찾아오고 찾아옵니다. 그것이 나의 제약으로 인한 고난이 아니면은 주님께서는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신 거죠. 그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한 단계 더 넘어가기 원하시는 도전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 것입니다. 나에게 찾아온 고난과 도전은 나의 불성, 불성실한 신앙 때문에 찾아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 고난의 내용이 우리에게 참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경험하셨던 고난은 참 율법에 의한 여러 가지 법이 같이 엉켜져 있어서 이 법을 어떻게 풀어내는지에 대한 고난이었습니다. 이 간음한 여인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그들이 질문하죠. 아주 의도성이 있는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날마다 이 소외된 사람, 소외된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참 중요했죠. 예수님은 용서와 사랑을 늘 이야기하셨던 분이셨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에게, 예수님에게 묻죠. 이 간음한 여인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의에 의하면 이런 여인은 돌로 쳐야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에게 마치 사랑이 중요합니까? 정의가 중요합니까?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유혹하는 질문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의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 소리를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 악을 제할지라. 이 모세 율법에 의하면은 간음한 사람들은 돌로 쳐서 죽여라 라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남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만약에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돌로 치라, 아 그럼 돌로 쳐야죠 라고 그렇게 말했다면 우리 예수님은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분은 늘 사랑과 용서를 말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더 심각한 문제는 예수님이 로마법을 위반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유대인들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살인할 수 있는, 살인, 사형 집행을 할 수 있는 권한이 그들에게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무리와 군중들은 예수님을 죽이고 싶었는데 본인들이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없으니까 빌라도에게 가가지고 대신 법정, 법정으로 위탁하는 일들을 하고 있었던 거죠. 심판을 맡겼죠. 그들은 돌을 들고 씩씩거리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묻습니다. 이 도전 중에 도전입니다. 죽이지 말라고 하면은 아까 이야기했던 신명기 하나님의 법, 모세의 법을 어기는 거고, 죽이라고 하면은 로마법을 어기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두 가지 법 사이에 껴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껴 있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참 머리가 좋고 교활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근데 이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는 어떤 행동을 하시죠? 말씀을 하시지 않으시고 갑자기 이 바닥에 앉으셔가지고 이 글을 쓰십니다. 참 이게 놀랍죠. 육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여러분도 어려, 어리셨을 때 이 땅에 손가락으로 뭔가 쓰, 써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수님이 갑자기 손가락으로 땅에다가 글을 쓰고 계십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음의, 물음 때문에 많은 성경학자들은 연구했습니다. 예수님이 도대체 땅에다가 글 쓰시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이 바닥에 글 쓴 것 때문에 사람들이 화가 납니다. 주님은 왜 그랬을까요? 한 번만 쓰신 게 아니죠. 두 번이나 쓰셨습니다. 육 절에 쓰시고 팔 절에 땅에다 손가락으로 글을 쓰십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되오리니 흙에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됨이니라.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된다라는 이 상징을 예수님도 알고 그 당시 성경을 잘 알았던 바리새인들도 알았기 때문에 화가 난 게 아닐까요? 혹시 우리의 이름을 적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분노하는 게 아닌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나를 유혹하고 있는 너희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버린 것이다. 이 간음한 여인이 하나님을 버리는 게 아니라 너희들은 이 모세법과 로마법에 그렇게 숭배하고 있으니 오히려 너희들이 나를 간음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들의 이름은 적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 말씀은 이 새 언약을 이제 상상하게 만듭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출애굽기의 말씀 보면 삼십이 장 십육 절인데요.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라. 십계명을 하나님이 직접 손가락으로 쓰셨다, 새겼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땅바닥에다가 글씨를 새기시면서 마치 새 언약을 쓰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간음한 여인을 사랑으로 내가 용서한다라는 새 언약을 쓰신 것이 아닐까. 주님은 그렇게 사람들에게 죄 없는 사람은 돌로 쳐라 라고 명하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하나 둘씩 떠나게 됩니다. 주님은 죄책감에 빠진 사람을 보호하시죠. 그 다음에 안정시킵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가 죄 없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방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그 사람에게 다시는 너를 정죄하는 사람이 있냐라고 물어보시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라고 간음한 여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닥에 글을 쓰는 이 사건은 이렇게 두 가지 어떤 성경적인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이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에 기록된다라는 이 기록, 또 한 가지는 새 언약을 직접 쓰신 주님의 모습, 이렇게 성경으로 풀어낼 수 있는데요. 또 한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이 들었던 게 사람들의 마음을 진정시키는 정지 효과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돌을 들고 있죠. 씩씩거리고 있죠. 이 간음한 여인에게 돌을 던지거나 예수님에게 돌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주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바닥에 글씨를 쓰는 거예요. 고요해지는 거죠. 침묵과 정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사실 흥분한 사람들 앞에서는 이 정적이 필요한 거죠. 주님은 충분히 시간을 이렇게 가지신 다음에 사람들에게 어, 너희들이 죄 없는 사람들은 돌로 쳐라 라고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바닥에 글을 쓰시면서 이 침묵의 시간을 갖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두 사람들을, 이 돌을 던지려고 하는 사람들, 또 간음한 여인들 둘 다를 사실은 지켜주기 위해서 이 포즈, 정지하는 시간을 갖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사실 이 간음한 여인을 함께 관계를 맺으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제가 늘 고민하고 늘 생각하고 있는 한 가지 단어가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권면이라는 단어입니다. 사실 교회가 정말 빨리 회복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권면과 치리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잘못이 일어나고 어떤 제약에 빠지게 되면은 어떻게 합니까? 그냥 그 사람들을 그냥 이렇게 정죄하고 그 사람이 회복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하지 못하는 게 어쩜 보면 지금 현대교회의 안타까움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교회는 제약에 빠져있고 어떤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 권면하고 어떤 교회가 갖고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권위를 통해서 치리를 잘하고 치리를 한 후에 그 사람이 회복할 수 있도록 돌이키게 하는 게 교회가 해야 될 일이죠. 근데 교회에 문제가 생기면 이 치리하는 이, 이 과정들이 다 사라지게 되니까 교회의 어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 시대는 어떻게 되죠? 치리하면 그냥 <laughs> 교회를 떠나죠. 그냥 자존심이 상하기 때문에 교회에 돌아오지 않죠. 근데 만약에 이 치리의 과정을 정말 잘 밟고 한 성도님이 주님 안에서 회복이 잘 되면은 교회가 얼마나 아름답게 회복될 수 있을까요? 근데 예수님께서 하셨던 방법이 그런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간음한 여인 정말 잘못했죠. 현장에서 적발된 여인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그 여인을 바로 정죄하는 게 아니라 충분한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정죄를 모두 다 막아주시고 또 충분한 시간을 갖고 그리고 그 여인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권면하고 치리하는 일들이 어쩜 보면 교회 지도자들이 정말 필요하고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해야 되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주 오래전에 어쩜 보면 청소년이니까 가능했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청소년 사역을 할 때 저도 어떤 한 청, 어떤 한 청소년을 회복해야 되는 그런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누가 다 봐도 제약 가운데 빠져 있었던 청소년인데 그 청소년을 그냥 냅둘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하고 기도한 후에 그 청소년에게 너가 이거 잘못한 것이다. 우리 같이 회개하자라는 이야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말 하기까지 얼마나 저도 오랫동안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그럼 권면하는 게 쉬운 게 아니죠. 너 회개해야 돼. 너 잘못했어 라고 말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러니까 바닥에 글씨를 쓰는 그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 청년을 위해서, 그 학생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도 이 말을 잘할 수 있게 주님께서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 기도하는 과정이 있고 그 학생과 일 대일로 만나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죠. 너가 이런 죄를 졌는데 다시 이 죄를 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함께 같이 금식하면서 기도해보자. 그리고 함께 우리 함께 회개해보자. 그런 치리의 과정을 밟아서 한 사람이 회복하는 일이 정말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께서 이 바닥에 글씨를 쓰는 이 행위, 저는 기도하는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약 중에 빠진 사람을 어떻게 하면 다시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을까? 하나님과 함께 같이 아까 쉼의 시간을 가지면서 작전 타임의 시간을 가졌던 것처럼 주님 앞에서 바닥에 글씨를 쓰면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간음한 여인은 어떻게 해야 되고 저 돌 든 사람들도 회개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 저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 다음에 한 말씀 하시고 다시 바닥에 글씨를 쓰면서 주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갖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오신 분들도 우리 주변에서 정말 많은 그런 제약에 빠진 사람들을 마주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바로 그 사람들을 정죄하는 게 아니라 이 바닥에 글씨를 쓰는 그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냥 죄를 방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죄를 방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랑으로 끌어안으면서 함께 사랑의 마음으로 권면하고 하나님의 길로 돌이키는 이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난다면 교회가 얼마나 아름답게 회복될 수 있을까요? 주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율법을 완성시키시죠. 로마법을 따르는 것도 아니고 모세 율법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어떤 법이 더 중요하냐라고 싸우면서 예수님을 혼란하게 만들었는데 예수님은 거기에 매여 있지 않으시고 오히려 바닥에 글씨를 쓰면서 주님의 지혜를 얻고 사람을 살리는 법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용서와 사랑, 또 다시 간음한 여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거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법이 오늘 주님의 이 놀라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물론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위험에 있었던 간음한 여인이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바닥에 글씨를 쓰시면서 주님과 깊은 대화를 하면서 한 여인을 살렸던 것처럼 주님께서 오늘 우리도 그렇게 살리시고 또 오늘, 오늘 우리를 통하여서 또 수많은 사람, 생명들을 살려내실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그런 주님의 귀한 하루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